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랑 같이 볼 자료는요. 버크셔 해서웨이의 2025년 연례 주주총회 영상 기록입니다.
네, 이게 워렌 버핏의 60번째 주주총회였고 규모도 역대 최대였다고 하죠.
맞아요. 그래서 이 기록 보면서 버핏의 그 변함없는 지혜, 또 버크셔의 현재 상황, 그리고 미래는 어떻게 보는지 이런 것들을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걸 통해서 당신이 어떤 핵심 통찰을 얻어갈 수 있을지 한번 같이 보시죠.
네, 이번 총회는 뭐랄까 여러모로 의미가 좀 깊었던 것 같아요. 실적 발표도 그렇고 앞으로 버크셔가 어떻게 나아갈지 그런 방향성 이런 걸 엿볼 수 있는 말들도 꽤 나왔거든요.
아, 그렇죠.
버핏의 철학이 이제 현재 전략이랑 어떻게 딱 연결되는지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 듣기만 해도 흥미로운데요. 그 시작부터 분위기가 좀 달랐다고 들었어요. 자회사들 매출이 기록적이었다 뭐 이런 얘기하면서 60번째 총회를 자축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뭐 시즈캔디나 브록스 같은 자회사들 성과가 아주 좋았죠. 이게 버크셔가 가진 브랜드 파워 그리고 운영 능력을 아주 잘 보여주는 예시라고 할 수 있고요.
그렇군요.
특히 그 팀 쿡 애플 CEO에 대한 언급이 저는 되게 인상 깊었어요.
아, 팀쿡이요?
네, 팀 쿡이 내가 버크셔를 위해 벌어들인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벌게 해줬다. 이런 식으로 말했거든요. 애플 투자가 얼마나 성공적이었는지, 또 팀 쿡의 경영 능력을 얼마나 높이 평가하는지 보여주는 거죠.
와, 그 정도인가요? 단순 투자를 넘어선 어떤 신뢰관계? 이런 게 느껴지네요.
그렇죠. 딱 그런 느낌이죠.
그럼 투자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요. 그 일본 5대 상사 있잖아요. 종합상사들. 여기 투자는 계속 가는 건가요? 장기 보유 의지를 밝혔다고 들었거든요.
네, 아주 명확하게 밝혔습니다. 뭐 앞으로 50년 동안 혹은 영원히 보유할 수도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했으니까요.
50년 아니면 영원이요. 아,
네, 이게 그냥 주식 투자라기보다는 파트너십을 통해서 더 큰 기회를 찾겠다. 이런 의미로 해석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페이지를 넘기다 보면 놀라운 것을 발견할 수 있다는 비유도 썼거든요.
아하, 관계 속에서 뭔가 새로운 가치를 찾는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근데 그런 장기적인 관점과는 좀 다르게 버크셔가 지금 가지고 있는 현금 있잖아요. 3천억 달러 이상이라고요. 이게 좀 의외인데요. 시장을 어떻게 보고 있다는 걸까요?
그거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버핏도 그 점을 강조했는데요. 이 현금을 그냥 쌓아두는 게 아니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시장이 막 좋을 때 억지로 뭘 사기보다는 오히려 시장이 막 공포에 빠졌을 때 그때 나타나는 아주 특별히 매력적인 기회를 잡으려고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실탄으로 가지고 있는 거군요.
그렇죠. 평소에는 인내심 있게 기다리다가 결정적인 순간이 오면 그날 바로 행동해야 한다. 뭐 이런 거죠.
섣부른 행동은 경계하는 그 원칙이 딱 보이는 부분이에요.
그렇군요. 인내심과 결단력에 조화네요. 부동산보다는 주식 투자를 선호하는 이유도 명확히 밝혔다고 들었어요. 좀 실용적인 이유던데요.
네, 맞아요. 주식의 장점으로 일단 거래 속도가 빠르다는 거, 그리고 익명성, 또 대규모 거래가 쉽다는 점을 꼽았어요.
하긴 버크셔 규모에서는 그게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기회가 왔을 때 큰 자금을 빨리 투입해야 하는데 그런 면에서는 주식시장의 유동성이 훨씬 매력적이라는 설명이었죠. 미래 기술, 특히 AI에 대한 질문도 있었다고요.
버크셔 같은 큰 기업은 어떻게 보고 있나요?
네, AI가 보험 산업 같은 여러 분야에서 뭐랄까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잠재력은 인정했어요. 근데 버크셔는 좀 신중하게 접근할 거다. 이렇게 답했죠.
아, 신중하게.
네, 근데 흥미로운 건 자회사인 가이코, GEICO 사례를 들었어요. 이미 그 telematics 기술, 그러니까 운전 습관 데이터 분석하는 기술이죠. 그거 도입하고 위험률 평가 모델 개선해서 turnaround에 성공했다. 이걸 언급하면서 버크셔가 이미 기술 변화에 잘 적응하고 있다는 걸 구체적으로 보여줬습니다.
아, 이미 하고 있다 이거군요.
네.
미국의 미래에 대해서는 여전히 좀 긍정적인가요? 근데 동시에 걱정하는 목소리도 냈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아요. 미국이 가진 문제점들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 변화하고 발전해왔고 여전히 가장 운 좋은 나라다. 이런 믿음은 아주 확고했어요.
늘 하던 이야기죠.
그렇죠. 근데 동시에 정부 재정 정책이랑 그로 인한 통화 가치 하락 가능성, 여기에 대해서는 좀 분명하게 경고를 했어요.
어떤 식으로요?
정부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통화 가치를 떨어뜨리려는 경향은 어떤 시스템도 이길 수 없다. 뭐 이런 식의 말을 했거든요. 곱씹어볼 필요가 있는 말이죠. 장기적으로 자산 가치를 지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강조한 거라고 봅니다.
그렇군요. 젊은 투자자들을 위한 조언도 있었다면서요. 이건 항상 귀 기울이게 되는 부분 같아요.
네, 두 가지가 핵심이었던 것 같은데요. 하나는 자신보다 나은 사람들과 어울려라는 거였고, 다른 하나는 돈이 필요 없더라도 계속할 수 있는 일을 찾아라는 거였어요.
아, 네. 결국 누구와 함께하고 어떤 일에 열정을 쏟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게 인생의 방향이나 만족도를 결정한다. 뭐 이런 그의 오랜 경험에서 나온 통찰인 거죠.
오늘 버크셔 해서웨이 주주총회 기록을 보면서 워렌 버핏의 투자 철학부터 버크셔의 현재 전략, 그리고 미래 전망까지 아주 깊이 있게 살펴본 것 같습니다.
네, 장기적인 관점, 신뢰, 끊임없는 적응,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의 행동력. 이게 60년 관록의 핵심 아닐까 싶네요.
맞아요. 그의 이야기 속에서 당신에게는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버핏은 AI를 되게 중요한 변수로 보면서도 또 막대한 현금을 아주 신중하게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럼 버크셔의 다음 놀라운 기회는 과연 우리가 예상하는 분야일까요? 아니면 뭐 전혀 다른 곳에서 나타날까요? 그의 다음 행보를 지켜보는 게 훨씬 더 흥미로워질 것 같습니다.